대청봉이 최고다니까. 여기서 오시암 쪽으로 내려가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.
처음이시죠?
예.
그 길은 전문 등산가 아니면 첫 번째 길을 잊어버려요. 사람 여기 올라오실 때는 왜 길이 딱 보이잖아요.
예.
근데 여기는 그냥 야생이에요. 그러니까 길이 전문가들도 비가 조금 내리면 못 찾아요.
아, 그만 치면 어머, 엄청 그건가 보네.
그리고 시간도
이리,
아,
장난이 <laughs> 아니죠. 예.
이리 가야 되네.
예. 그냥 저 밑에서 오세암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는 또 봉정 한번 왔다가, 그러니까 연결하는 거는 전문가들은 오시암에서 봉정암 찍고 마등령 찍고 대청봉까지 그렇게 젊은 친구들도 하는데, 그 또 산 많이 타요.
아, 힘들구나. 우리는 초짜라 가지고, 아, 나는, 아, 힘들어 죽겠다.
아, 이것까지 온 것만 해도 어딘데요.
아, 그래요?
저는 20, 30년 동안, 그러니까 저는 뭐 젊었을 때부터 많이 탔거든요. 근데 희한하게 봉정암하고 인연이 안 닿았어요. 대청봉, 뭐 마등령 다 했는데, 그러니까 60년 만에 진짜 처음 오네.
어, 찍었나? 안 찍었죠?
사진.
동영상 찍어보고, 내가, 예.
지금 내려가실 거예요?
아까 같이 거의 비슷하게 아침에 같이 올라오시는 분 같은데.
7시 차 타셨어요?
예, 예, 예.
그럼 여기는 저보다 먼저 올라오셨나요? 먼저 올라오셨죠?
예, 아까 올라오다 보니 계속 그 찍고 계시는 것 같던데.
우리 11시 반쯤 왔어요. 반? 오늘 11시 반이었죠.
저는 처음에는 계획이 없었는데 저기 보살님한테 조금 부탁을 했더니 예약 안 했는데 오늘 하루 재워주시겠다고, 이따가 기도할 때 참석만 좀 해달라고.
아, 저기, 잠은 어디서 자는가? 예약을 해야 되죠?
저 108, 108 뭐 그거라 그래서 법당 그 안에
아, 법당? 아,
이 45cm예요. 한 사람 공간이 45cm에 1m.
저기구나. 108, 아, 여 밑에 여기, 얘네, 여기던데.
예, 예. 그 10,000원만 내면 재워주고,
아, 미리 예약을 해야 되구나.
기도 참석하고.
이리 와서 하룻밤 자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이래. 아,
어디를요?
대충.
저 위에 꼭대기야.
아,
대충. 아니, 여기 와서 하루, 그 전날 와서 여기 자고, 다음 아침에 한 5시, 6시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,
그러면 대청봉에서 다시 봉정암 찍고 내려간다고요?
예.
좀 여기서 제가 어림 잡아도 대청봉까지 2시간 넘게 또 잡아야 되거든요.
한 2시간 정도.
그럼 내려오는 거 생각하고 봉정암에 또 내려가는 거, 그것도 코스도. 근데 일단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시간 조절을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시간 되시는데.
그거는 될 것 같은데.